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사용하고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했다가 메이크업을 해도 눈 밑에 주름이 안 생겨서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촉촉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면 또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해주면 눈가 주름 관리에 짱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델엄마입니다. 모델엄마가 모델엄마인 이유는 모델엄마가 전직이 주부 모델이에요. 그래서 모델엄마로 이름을 정한 건데요. 그리고 또 아들이 모델이기도 하고요. 어, 모델엄마 주변에는 예쁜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본디 타고나기가 미인이어서 성형을 하지 않아도 시술을 하지 않아도 미인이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워낙에 동안인데다가 그 동안에 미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간혹 시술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너무 과해서 오히려 예전 얼굴보다 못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답답하고 여러분들도 또 그런 절차를 밟을까봐 두려워서 오늘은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술은 잘만 하면 아주 동안이 되고 정말 예뻐지는데 또 잘못하잖아요. 그러면 성괴라고 하죠. 성형 괴물. 아주 이상한 얼굴로 변하더라고요. 제 주변에 예뻤던 사람들이 간혹 성괴가 돼서 나타나서 제가 아주 놀라기도 하고 좀 측은한 마음도 들고 그랬던 적이 있어서 그 시술이 또 뭔지, 또 이런 시술은 받으면 안 된다, 이런 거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여기에 하면 정말 이상하다. 그 부위가 바로 어디냐면 여기 눈 밑에 여기 애교살하고요. 여기 팔자, 그리고 입술 있죠. 입술에 하는 필러. 요거 세 가지는 저는 완전 비추라고 봅니다. 요거 세 개 잘하면 예뻐질 수도 있겠지만 잘못하면요 성괴돼요. 제 주변에서 많이 봐서 제가 알려드립니다. <laughs> 제발 제대로 된 전문의 찾아가셔서 아주 예쁘게 받으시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으면 안 하니만 못하니 하지 마세요, 아예. 그리고 눈 밑에 애교살을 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이렇게 웃을 때 이렇게 애교살이 생겨요. 이렇게 애교살이 생기는 이런 눈인데, 이런 애교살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애교살을 만들기 위해서 메이크업으로도 애교살을 만들기도 하고 또 필러를 넣어서도 애교살을 만들기도 하던데요. 이게 육안으로 봐도 안에 이물질이 비친답니다. 특히 자외선 아래에서 보게 되면 여기에 이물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보여요. 본인만 몰라요. 주위 사람들은 다 알아요. 시술했는지. 여기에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여기 애교살 만드는 방법 제가 여기 위에다 올려놓을게요. 여기 보르피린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애교살 만들 수 있고요. 면봉과 보르피린만 있으면 만들 수 있으니 요거 따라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눈 밑에 애교살 필러를 맞는 이유가 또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눈 밑에다 보톡스 주사를 맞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애교살이 싹 없어져 버려요. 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눈이 되게 뭐랄까 웃는 얼굴이 사나운 얼굴로 변하면서 무표정으로 변하죠. 그러니까 여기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또 여기에 애교 필러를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제가 말했잖아요. 자외선 아래에서 이물질이 비쳐요. 그러니 누가 봐도 얼굴에 뭐 했구나 이렇게 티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하지 마세요. 제발. 보톡스도 그렇고 애교살 필러도 그렇고 절대 하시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눈가 주름 관리하는 방법도 오늘 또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셔야 여러분이 보톡스를 맞지 않고도 눈가 주름을 샥 없애면서 예쁜 애교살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신답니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바로 요 팔자 필러인데요. 모델 엄마도 예전에 팔자에 필러 맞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과하고 또 얼굴이 붓고 그래서 팔자 필러를 일부러 인위적으로 주사기 바늘로 해서 뺐어요. 왜 주사기 바늘로 뺐냐면요. 여기에 있는 팔자 필러를 녹이려다가 이 안에 있는 지방까지 잘못하면 다 녹거든요. 그 하이알라제라는 성분으로 녹이는 건데 그 하이알라제가 지방 분해 주사의 한 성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주사기를 이용해서 뺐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기에 저도 뭔가 필러가 남아있는 느낌이 있어서 가끔 살이 많이 쪘을 때 얼굴이 부해 보이고 어, 어색한 그런 표정을 갖고 있을 때가 있어요. 저도 그게 조금 불만족이긴 한데요. 항상 그래서 체중 관리를 해야 되고 붓기 관리를 해야 정상인 얼굴처럼 이렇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했던 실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팔자 필러입니다. 팔자 필러는 정말 맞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팔자 필러는 정말 잘하시는 분들한테 시술을 해야 이 팔자에 들어간 필러가 아래로 흘러내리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것을 잘 하지 못해서 그런지 아래에 심술보가 이렇게 마리오네트 주름처럼 이렇게 생긴답니다. 여기 이렇게 늘어져서 여기 이렇게 쌓이는 거죠, 필러가. 아마 필러 맞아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요. 여기 팔자도 주름 생기지 않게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이 링크 보고 꼭 따라하시면 되겠고요. 저는 팔자에 필러 맞은 사람 얼굴은 바로 알아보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굉장히 어색해지고 이 주름이 밖으로 이렇게 뻗치면서 여기가 약간 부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팔자에 필러 맞은 사람은 단번에 시술했구나. 저는 딱 알아맞힌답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서 팔자 필러도 하시려면 제대로 된 전문의한테 가셔서 숙련된 기술을 통해서 시술을 받으시길 바라고요. 또 세 번째 하지 말아야 될 시술, 그게 바로 또 입술 필러입니다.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 나이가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정말 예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나이대에 잘못하잖아요. 그러면 원래 늘어졌던 이 입술 윗부분이 더 늘어져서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가 원래 늘어져서 원래보다 인중이 더 길어지거든요. 그 인중이 더 늘어나서 오히려 나이가 더 들어 보이는 거죠. 혹 하나 때려다 혹 하나 더 붙이는 격이니까 입술 필러는 어린 나이의 친구들 말고는 절대 하면은 안 될 것이에요. 여러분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애교살 필러, 팔자 필러, 입술 필러, 요 세 가지는 정말 잘하시는 고도의 숙련된 전문의에게 가셔서 시술을 받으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아예 그냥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눈가 주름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눈가는 아까 애교살을 말씀드렸듯이 보르피린을 발라서 애교살을 만들면 되지만 눈가에 생기는 주름을 방지하려면 안 웃을 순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웃어야 인상도 좋고 예쁘다는 소리도 듣고 그리고 재미난 일들도 많으니 웃을 수밖에 없는 일인데, 이렇게 웃는 자연스러운 웃음 때문에 눈가에 주름이 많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항상 촉촉하게 관리를 해야 되고요. 눈가에 주름이 생기지 않게 주름 생길 때마다 여기를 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갖고 있는 이 로즈쿼츠를 이용해서 저는 수시로 여기를 자극해주거든요. 지압점을 눌러주면서 자극을 해주면 눈가에 주름이 생기지가 않는답니다. 그래도 주름이 생긴다 하시는 분들, 자, 이게 지금 아세틸헥사펩타이드를 롤온에 담은 거거든요. 이 롤러 공병 안에 담아서 사용하는 건데요. 눈 밑에 이렇게 굴려준 다음에 이 롤온을 사용하면 정말 조금만 바를 수가 있어요. 많은 양이 필요하지 않아요. 손으로 톡톡톡톡 이렇게 해서 흡수시킨 다음에요. 코코린느 프레스티지 아이패치, 제가 이건 직접 만든 거고요. 안에 에센스까지 듬뿍 넣었는데 여기에 달팽이 추출물, 이십사 케이 골드, 그리고 콜라겐을 넣었어요. 그리고 에센스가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막 철렁철렁 하죠, 여기? 제가 직접 여러분을 위해서 만들었고요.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드리려고 만든 제품입니다. 홍보는 아니고요. 제가 정말 자주 사용하는 거고 이걸 너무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아이패치에 에센스가 굉장히 많아서 이 에센스를 눈 밑에 먼저 이렇게 톡톡히 발라서 흡수시켜주세요. 그리고 붙입니다. 이렇게 눈 밑에 붙이고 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에센스를 눈 밑에 먼저 이렇게 바른 다음에 눈 밑에 이렇게 붙여요. 이렇게 붙이고 한 이삼십 분 계세요. 이게 완전히 꼬들꼬들 말라서 막 나뭇잎처럼 바스락거릴 정도로 마르면 오히려 주름이 더 생긴답니다. 조금 촉촉할 때 떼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걸 어떻게 아냐? 뭐 끝부분이 말랐다라는 느낌이 들 때 떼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사용하고 나서 이거 버리기 아깝잖아요. 제가 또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비타민C 세럼이 굉장히 기미에 효과가 좋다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비타민C 세럼은 낮에 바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밤에 바르라고 했고요. 그래서 밤에 비타민C 세럼을 바른 다음에 아까 요거 떼어낸 요것을 거기에 덮어놓고 한 삼십 분간 있다가 떼어주시면 비타민C가 훨씬 더 잘 흡수돼서 기미 제거에 더 효과가 좋답니다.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되고요. 이거 언제 이렇게 사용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사용하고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렇게 했다가 메이크업을 해도 눈 밑에 주름이 안 생겨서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 촉촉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니면 또 밤에 자기 전에 이렇게 해주면 눈가 주름 관리에 짱입니다. 여러분 진짜 짱입니다. 해보시면 아세요. 이거 매니아분들이 있어요. 모델 엄마가 이것을 만든 이유가 아이패치가 너무 좋은데 어떤 회사 아이패치는 이게 지금 저희는 콜라겐으로 만들었지만 어떤 회사 아이패치는 이게 고무예요. 고무로 이렇게 만든 경우도 있고 정말 좋은 콜라겐으로 만들면 가격이 정말 비싸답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 유통 단계를 싹 없애서 정말 좋게 만들어서 여러분께 내가 사용하는 것을 똑같이 사용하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만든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 눈가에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떼어내면 되는데 남아있는 에센스 촉촉하게 이렇게 흡수시켜 주시고요. 스킨케어 다 하고 이제 마지막에 크림 바르고 요 아이크림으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는데 이 아이크림 안에 이것을 넣어서 만들었어요. 아세틸헥사펩타이드 에잇을 따로 발라도 되지만 요 아이크림만 단독으로 발라도 눈가 주름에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크림은 효과가 너무 좋아요. 바르는 보톡스 아이크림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제가 금방 눈가에 효과 좋은 거 세 가지 말씀드렸죠? 아세틸헥사 펩타이드와 아이패치, 그리고 이렇게 아이크림, 이렇게 세 가지를 구비해 놓고 사용하시잖아요. 비싼 돈도 안 들지만 보톡스 잘못 맞고 인상 싸나워지신 분들도 있고 눈 밑에 막 애교 필러도 해야 되고 눈 밑 주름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요거 세 가지만 사용해도 눈 밑 주름 관리 다 해결됩니다. 제 말 믿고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주사 굳이 안 맞아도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생긴 커다란 눈가 주름 같은 경우는 너무 이쁘잖아요. 우리는 잔주름을 없애야 됩니다. <laughs> 잔주름. 왜냐하면 그 잔주름이 너무 과하면 나이도 들어 보이지만 좀 우울해 보이고 슬퍼 보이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런 잔주름 관리를 위해서 제가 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렸으니까 이렇게 한번 꼭 해보시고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또 특가로 요 아이패치와 아이크림은 공동구매가로 드리도록 할게요. 딱 일주일간만 공동구매 가격으로 드릴 테니까 요때 구매하셔서 예쁜 눈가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